웬만하면 여기 진흙창은 밟지 마. 체력 금방 떨어진다.
이거는 여기 밟고 여기 밟고
밟고 밟고
거기 밟고 여기 밟고 거기 밟고
여기
여기.
누나 에이스다.
다리 괜찮아?
야.
어?
괜찮아. 괜찮아요?
미끄러져 이렇게 점프하면은. 일로 와. 이쪽 사이.
여기는 몇 번 들어갔다 나왔네.
순간 방심하면 그냥 훅 들어가 버리네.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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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빨리, 빨리, 빨리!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네가 먼저 건너와. 이거, 나무 집어.
그냥 걸어다니고 2시간, 3시간 걸어다니라고 하면 좀 편해요. 근데 정글에는 밑에 보고 계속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머리가 이렇게 숙이고 가니까 너무 힘들어요. 하늘을 못 보고 계속 밑에 보고 위험하니까 밑에가 미끄러우면 안 되니까 계속 보니까 또 허리가 더 아프게 되죠.
아이씨, 나 어떡해. 잠깐만. 신발 끈을 꽉 묶어야 되는데.
부족마을로 향하는 정글로드, 그 첫 번째 난관은 물귀신처럼 발을 끌어당기는 진흙탕길. 평상시 체력의 몇 배가 소진되는 지옥의 로드입니다. 설상가상 물길까지 병만족을 가로막는데요.
아, 왜 이렇게 멀리 들어와 살죠? 그 부족민들은?
야, 여기서. 아, 시원하긴 한데.
아, 너무 무거워졌어.
빨리 진짜 무거워. 와.
살고 있네. 살아있네.
나 근데 여기 와서 정말 좋아지고 있어.
마음상이라고.
현기증 난다 이제.
너무 험해요 지금 길이. 다들 가면 갈수록 길이 계속 험해지는 거야 계속. 이래서 진짜 아마존이 끝판왕이라고 끝판왕.
오! 오, 이 거미 봐요.
어디?
5kg 들어있겠다.
와,
뭐 있어?
사라졌어. 거미가 완전 그거지 초콜릿색인데 아, 완전 비호감이야.
야, 이게 불개미, 이게 불개미. 그러니까 이거의 소리는 장난이 아니야. 이거 물리면. 그러니까 이게 지나가는데 막 머리
엄청 빠르네.
와,
막 뜯기고 아예 건들질 말아야 돼.
이게 말로만 듣던 그 불개미구나, 불개미.
형, 머리 콩가.